가성비의 끝을 보여주는 산청 15평 소형 목조주택 시공 외부 벽체 마감. 안녕하세요. 위드제이하우스입니다. 깔끔하게 마감된 외벽 모습이 산청의 산자락과 함께 신선하게 보여집니다. 골조가 마무리되고 속도감 있게 지붕 작업, 처마 소핏 작업, 창호 설치, 외벽 사이딩 작업이 빠르게 진행되어 열흘 사이에 많은 변화가 있었네요. 아이보리톤의 따뜻함이 겨울을 준비하는 산청 목조주택의 거주 환경을 더 풍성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외벽 마감재는 가성비가 좋은 시멘트 사이딩으로 지붕은 사각 싱글로, 단열을 책임지는 현관 도어는 퍼펙트 단열 도어로, 3중 시스템 미국식 창호는 퍼펙트 창호 등으로 단열과 가격을 동시에 잡는 가성비의 끝을 보여드릴 수 있는 시공 현장입니다. 모임 지붕은 고급주택에 많이 적용되는 공사로 난이도가 있는 지붕 구조입니다. 박공 지붕의 심플함도 있지만 소형 평수지만 고급주택으로도 손색이 없는 럭셔리형 지붕 구조랍니다. 내부 마무리를 위한 첫 번째는 전기 입선과 수도 배관, 난방 배관이 공정으로 이어졌으며 미장 방통 마감으로 내부 인테리어를 할 수 있도록 준비되었습니다. 경남 산청 소형 목조주택은 주택 시공비의 고정관념을 바꾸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성비 있는 주택 비용으로 잘 디자인된 외부 입면과 함께 위드제이하우스의 또 다른 포트폴리오가 될 것임을 확신합니다. 소형 목조 주택 시공에 관해 설계 및 상담은 명함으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